아, 여기가 어디야? 아, 위에서 떨어졌는데 이상한 곳으로 와버렸어. 근데 여기 분위기가 진짜 오, 좋은데? 지금 위에서 고래 소리 들려. 오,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다시 원래 있던 그 상태로 돌아온 느낌이 드네요. 여기는 진짜 분위기가 한몫하는 것 같아. 게다가 이거 뛰어다니면 주인공이 숨소리가 들려서 그 숨소리도 이 분위기랑 잘 어울리네요. 이 게임은 진짜 혼자 하면은 ASMR 듣는 느낌? 오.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안쪽에 있어서 탈 수가 없어요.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. 여기는 어디로 이어져 있는 걸까? 동그라미하고 세모? 그러면 나는 세모 쪽으로 가야겠다. 오, 여기 미끄럼틀이 또 있어. 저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저 미끄럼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쪽으로 넘어갈 방법이 없네요. 이야. 오, 어디로 가는 게 제일 좋을까? 여기 귀 대고 있으니까 무슨 소리가 들리긴 한다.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가보는 게 재밌겠죠.
어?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. 가볼까? 아니야, 가면은 죽을 것 같아. 그러면은 여기 갈 수 있겠는데 이쪽은 말고 저쪽으로 가자. 어디로 가볼까? 캐비넷도 있고 갈 곳은 많은 것 같아요. 어? 이쪽으로 갈 수 있나 했는데 못 가네요. 그러면 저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으로 가는 게 좋을지도? 여기 또 오리 인형이 있는데 분위기로만 보면은 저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. 일단은 뭐 최대한 밝은 곳으로 가면서 길을 찾아보는 게 첫 번째로 해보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은 어두운 곳으로 가봐야겠죠. 여기는 안쪽에 아예 보이지도 않는데? 위쪽? 아니야, 내 감은 밑에 쪽이야, 밑에 쪽. 이쪽으로 가는 게 길이 나올 수도 있어. 역시 아까 그 오리가 있던 곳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을 수도 있겠네요. 그래, 이런 곳이 길일 가능성이 제일 높은 가능성이 있겠죠. 오, 저번에 봤던 동상도 있는데 포즈만 좀 달라진 그런 동상이다. 뭘 무거운 걸 들고 옮기는 그런 포즈 같죠? 이쪽에도 길이 있습니다. 캐비넷. 캐비넷이 있어. 어, 어, 뭐 튀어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여기도도 갈 수 있나? 못 가네요. 와, 근데 이 게임 진짜 소리만으로도 깜짝 놀라게 해준다. 여긴 좀 공원 그런 공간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한가운데 그네가 있네요. 방금 들으셨나요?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. 무슨 소리지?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겠지? 여기 무슨 샤워 부스가 있어. 오, 이쪽으로 떨어졌다가는 죽을 뻔했다. 밝은 공간. 밖으로 나왔습니다. 이쪽으로 가도 되겠죠? 으차. 뭐야, 이 물방울?
와, 진짜. 와, 좋다. 어, 노래 나와. 잔잔하게 노래도 잘 깔아주고 좋네. 노래 사라지니까 다시 암울해졌어. 이쪽에도 동상이 있네요. 절망하는 동상인가? 어, 미끄럼틀? 탈 수 있나? 어, 이거 탈 수 있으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. 오, 올라가는 길도 있고 탈 수 있을 것 같아. 어, 탈 수 있다, 탈 수 있다. 가보자. 음, 음, 오, 이야, 멀리까지 날아왔다. 나쁘지 않았어. 그래도 길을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여긴 누가 봐도 밑에 쪽보다는 밝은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.
어? 여기도 미끄럼틀? 설마 이거 타면은 다음 스테이지인가? 3, 2, 1, 어!